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원금을 회복시켜드릴 십이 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작할 종목은 삼 개월여간의 주가 조정을 거친 이후 연 이틀 큰 폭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씨아이에스입니다. 이 차 전극재 장비 생산업체인 씨아이에스가 경영권 매각에 나선 가운데 대기업들이 앞다퉈 인수에 관심을 보여 초반부터 각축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업체로는 전기차 배터리 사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적극적인 엘지와 한화엘에스, 코오롱과 만도 등 인수전에 뛰어들 채비를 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외에도 이차전지 협력 업체들에서도 다수의 업체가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참가 의향을 내비치고 있다는 증권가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의 핵심인 경영권 매각에 대해 씨아이에스의 최대 주주인 지비홀딩스는 지분 매각을 포함한 다양한 전략적 방안을 검토 중에 있으나 아직 결정되거나 확정된 사항은 없다고 대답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의 주신 많은 분들에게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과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여의도 소식 안내해드렸습니다. 제 방송 시청하고 계시나 아직 입장하지 않으셨다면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실주주님들과 함께하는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언론보다 한 발 빠른 경영권 매각에 관한 정보뿐만 아니라 씨아이에스 매매 공략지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상승과 좋은 이슈에도 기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걱정과 고민 중이실 텐데요. 그래서 저 오부장 이번 영상을 통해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증권가 소식과 매매 대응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정보 싸움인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저 오부장의 작은 선물 마련했고 실제 수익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월 십사일 추천 들어갑니다. 노터스 추천 현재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유월 삼일 절반 매도 반 팔고 연락드릴게요. 노터스 대박 났네요. 실제 회원 영상입니다. 상 풀리기 전까지는 홀딩하세요. 오늘까지 해서 딱 천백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오백 퍼센트 수익 절반 수익 실현하고 천백 퍼센트 수익 중 실제 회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참고로 오월 달에 추천드렸던 무료 추천주는 대주산업으로 오월 십일 삼천칠백 원 이하로 매수 의견 안내해드렸고 오천 원 구간에서 분할 매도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개인차는 있으시겠지만 최소 오십 퍼센트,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수익 보셨을 텐데요. 자, 보이시죠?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월뿐만 아니라 사월, 삼월에도 휴림 로봇으로 백 퍼센트 넘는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무료 추천주 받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휴림 로봇, 대주산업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유월달 역시 바로 상승이 나올 종목 준비했습니다. 유월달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대주산업처럼 세력들의 거대 매집이 포착되고 있는 종목이고 이번 바이든 방안으로 인하여 현대자동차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하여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지난 삼 년간의 적자를 흑자로 돌려놓는데 성공하였고 유월 중에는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 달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무료 추천주 신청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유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저 오부장의 선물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유월 달에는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기존 전고점에 물려 계신 우리 씨아이에스 주주분들이나 시장의 관심으로 인하여 신규 진입하려고 하시는 모든 분들은 전부 아실 겁니다. 씨아이에스가 실제 경영권을 매각해서 더 좋은 업체로 인수가 되던 되지 않던 매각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이라는 거 말 안 해도 아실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로지 정보에 의한 상승과 하락만 있을 뿐입니다. 현재의 상승 역시 최대 주주 지분 매각, 경영권 매각에 의한 기대감일 뿐이며 추가 급등이 나오려면 최대 주주인 지비홀딩스의 검토 발언이 확정 발언으로 바뀌어야 하거나 엘지 화나 코오롱에 이은 추가 메이저 업체의 등장이 나와야 할 것이고, 만약 검토로만 끝이 난다면 기존 바닥 구간인 만 사천 원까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와중에 우리 씨아이에스 경영권 매각에 관한 새로운 정보가 들어왔는데요. 제가 방송에서는 유튜브 정책상 말씀드리지 못하나 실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을 통해 안내해드렸습니다.
주식에서 수익을 보기 위한 조건이 두 개 있는데, 첫째가 정보인데 정보는 제가 단체 대화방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안내해드렸고, 두 번째는 매수 매도가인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다 수익 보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하락한다고 다 손해보는 거 아닙니다. 이러한 구간들에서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건데 씨아이에스 주가가 상승할 때나 하락할 때나 모두 공략할 수 있는 상황별 매매 공략지까지 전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 주주님들 바쁜 시간 쪼개면서 힘들게 투자하셨을 텐데요. 손실까지 보시면 더 힘드실 겁니다. 저 오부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단체 대방 입장과 함께 이번 상승의 핵심인 경영권 매각에 관한 새로운 정보뿐만 아니라 상황별 매매 공략집, 여기에 주주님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상담까지 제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